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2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소망이 생기는 귀한 하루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욥기 13장 1절에서 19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욥이 계속해서 친구들의 계속되는 정말 가슴 아픈 말들, 찌르는 말들, 또 매정한 말들 때문에 너무 지금 화가 나 있는 그런 상태죠. 너무 답답한 상황이죠. 친구들에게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은, 자네들은 모두 쓸모없는 의사다. 쓸모없는 무익한 친구들. 뭔가 이야기를 하고 뭔가 도와주려고 하지만 결국 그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을 위한 것도 아니고 욥을 위한 것도 아니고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것들이다. 우리 교인하고 한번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욥의 세 친구 이야기를 하면서 욥의 세 친구들이 욥이 잘 나갈 때 말은 못했지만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 아닌가. 그래서 욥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할 때 와서 그 시기하고 질투했던 그 마음을 다 쏟아낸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욥을 통해서 또 기도를 받았을 때도 그것들을 온전히 받지 않았지 않겠냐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또 지금 생각나게 하는데요. 아마도 친구들은 자기보다 잘 나가고 온전했던 욥을 시기하고 질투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욥이 뭐라 그러냐면요. 내 변론을 듣고 내 입술의 항변을 들어들 보게나 자네들이 악하게 말하는 게 하나님을 위해서인가? 자네들이 속빈 말을 하는 게 그분을 위해서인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해 줄 때에도 우리는 우리 마음속의 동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말을, 우리의 생각을, 동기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자네들이 그분의 편을 들겠다는 것인가? 자네들이 하나님을 위해 논쟁하겠다는 것인가? 그분이 자네들을 살펴보셔도 좋겠나? 지금 욥이 핵심을 이제 이렇게 찌르는 게 뭐냐면요. 왜 너희들은 너희들의 말에 너희 자신을 포함시키지 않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낫지 않고 나보다 의롭지 않는 너희들이 어떻게 지금 아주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여러분, 때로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 자신이 포함되어 있는가? 혹시 내가 잘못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잘못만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자네들을 살펴보아도 좋겠는가? 이 말씀이 굉장히 강한 말씀이죠. 그러면서 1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네들이 쓸데없이 편을 가르면 그분이 틀림없이 자네들을 꾸짖으실 거야. 그분의 뛰어남이 두렵지 않은가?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자네들에게 임하지 않겠는가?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함 없이 자기가 마치 하나님을 위해 대신 싸워주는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마음으로 자기 친구를 공격하는 것을 빗대어 지금 욥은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왜 내 이로 내 살점을 물고 내 손으로 내 목숨을 끊겠는가? 그분이 나를 죽이신다 해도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네. 우리의 믿음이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살고 형통하고 장수하는 것이 믿음의 근간이라면 지금 욥은 흔들려야 하거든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욥은 지금 그런 상황이 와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laughs> 쉽지 않은 신앙의 고백이지만 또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죠. 나는 죽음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합니다. 죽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다. 죽음보다 또 이 모든 생과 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을 나는 신뢰합니다는 그런 고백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고요. 또 다른 신앙 고백은 뭐냐면 내가 용서함 받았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18절에 보면요. 이복에 이제 재판받을 준비가 다 됐네. 내가 무죄가 될 것으로 알고 있네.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에게 오는 특권 중에 하나는 사죄입니다. 사죄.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죄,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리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때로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상황대로 돌아가지 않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용서해 주셨다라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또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며 그 확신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